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아반티스 홀더분들 대박 소식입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아반티스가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보합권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아니 이게 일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어떻게 좋은 모습이냐, 결국에는 우리가 일봉 차트로 볼 때 이러다가 또다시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보고 있는 건 지금 캔들의 모양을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역망치형 캔들이 달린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누군가가 밑에서 물량을 끌어 모았을 때 나오는 캔들 모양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시세가 밑으로 빠지면 빠질수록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밑에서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받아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구간에서 보고 있는 건 결국에 요런 식의 피보나치 최하단 라인을 밑에서 누군가가 받아먹게 된다면 결국 이 지지대 라인이 맨 밑에부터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 상단 라인을 뚫게 되면서 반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도 제가 보고 있는 건 멀지 않았습니다. 조만간에 이 아반티스 코인이 점차 우상향으로 가다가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당장에 우리가 추가 슈팅을 기대해 보면서 여기서 수익을 가져가도 좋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해놔야 된다. 그 타점을 지금 당장 올라간다고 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상승 추세의 전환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을 때 이 안에는 분명히 개미털기 구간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궁극적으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포 세력이 존재를 합니다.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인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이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하락이 시작이 된다면 어디서부터 하락이 시작이 되는지 짐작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자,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이 아반티스 코인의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아이씨오, 아이이오 투자들의 명단과 투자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아반티스 재단에다가 투자를 진행을 했고, 투자했었던 규모를 보게 되면은 지금 달러로 천이백만 달러가량 투자를 진행을 했거든요. 자, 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달러입니다. 달러. 즉 쉽게 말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초기에 천이백만 달러를 재단에 투자를 진행을 했고, 재단은 이들한테 무엇을 주게 되냐면 바로 지분을 주게 돼 있거든요. 자, 코인 시장에서 지분을 준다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코인으로 대체해서 받는다, 즉 코인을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해당 아이씨오 투자들이 일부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번 달에 얘네가 들고 있는 물량 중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는 소식을 입수를 했거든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면 너도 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누구의 물량이 풀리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막연하게 lockup 해제가 된다라고만 떠들어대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지셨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사월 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중순부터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붙는 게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오월 달 들어서면서 쭉 말아 올렸다가 지금 오월 초입 구간 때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면에는 무엇이 존재를 했냐면요. 제가 솔레이어에 관련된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솔레이어의 토큰 언락, 이게 바로 lockup 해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기사의 날짜를 한번 보시면 솔레이어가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난 다음에서야 기사가 나옴으로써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뒤늦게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경각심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아반티스도 똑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이번 달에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제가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을 때 누군가가 밑에서 끌어올린 만큼 우리가 지금 당장 만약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시세 분출이 되게 되면은 그대로 밑으로 꽂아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건 지금 지지대를 차츰차츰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일전에 만들어놨었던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보합권으로 가져가 준다라고 하면은 점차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이 있어요. 자, 그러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내 평단가를 조금이라도 낮출 수가 있겠죠. 그러다 결국에 강한 상승이 한번 나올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해당 아이씨오 투자들의 라오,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이 슈팅이 나오는 정확한 시기를 짐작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슈팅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 줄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해당 아이씨오 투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해당 내용을 알기란 어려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십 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팔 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해당 아이씨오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내용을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번호로 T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이씨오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지금 고점에 있는데 난 그냥 대응 방법을 알려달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리고 단기 스윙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팔월 삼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토카막 네트워크 안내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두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처럼 약세의 시장 속에서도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추세를 확인하면서 단타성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삼 일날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테나 종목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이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단기 종목들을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구칠일 공삼일칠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이백 통에서 삼백 통 가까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